네, 저희는 서촌에서 이감각 하고 있는 디자이너 이희승.
이혜인입니다.
네. 빙수로 꼬셨어요. <laughs> 이 친구가 저희 과에서 과탑이었는데, 아, 쟤랑 하면 망하진 않겠구나 <laughs> 싶어가지고 이제 같이 신촌 설빙에서 흑임자 빙수를 <laughs> 먹으며.
되게 상냥하게 먹으러 가자고 하면서. <laughs>
그러니까 네가 하고 싶은 거를 이렇게 녹여서 할 수 있게 해주겠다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돈이 될 것 같지 않아? 이런 거 봐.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잖아. 막 이러면서 했었고, 이 본인도 이제 창업에 원래 관심이 있었다 보니까 그렇게 설득하는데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네. 그게 좀 인상 깊었어요. 일단 이렇게 뭔가 생각해서 <laughs> 나에게 제안했다는 사실과 논의를 주면 주고받잖아요. 그럼 이렇게 해볼래? 저렇게 해볼래? 얘기를 하는데 그 의견의 과정이 좋았어요. 티키타카가 좀 되는 느낌이 들어서 아, 대화가 되면 할만하겠다 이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제가 그냥 디자인 스크랩용으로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어요. 이감각이란 이름으로. 그냥 진짜 해외든 국내든 괜찮은 디자인들 제가 따로 스크랩해두는 용도로 쓰고 있었는데 마침 같이 창업을 하게 되면서 또 어떻게 성이 둘 다 이씨여가지고 이걸로 그냥 쓸까? 괜찮지 않냐고 막 그러면서 하게 됐죠. 좀 우리 둘 다 이씨고 감각적인 제품 만들자.
맞아요. <laughs> 보통 아르누보 하면 떠올리는 진짜 막 넝쿨무늬랑 막 되게 화려한 뭔가 곡선적인 그런 비주얼들이 있잖아요. 한국적인 미라고 하면 보통 백자 떠올리시면서 뭔가 소박하고 그런 이미지를 상상하시는데 사실 막 신라의 왕관 같은 거는 정말 아르누보 이상으로 화려한 모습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조금 소개하고 싶다, 담고 싶다 작업에 뭔가 이런 의지가 있었어요.
사실 아르누보도 원래 중국 쪽에서 영향을 받았던 게 있어가지고 옛날 고전 작업들이나 뭐 유물들이나 이런 데서 많이 영감을 얻고 있어요.
네, 맞아요.
창업을 처음 시작할 때는 경기도 중기청에서 지원 사업을 따서 지원금을 좀 받아서 시작을 했었고, 워낙 뭘 모를 때 시작하다 보니까 막상 뭐 제대로 쓰고 제대로 얻은 건 없었던 것 같은데, 어쨌든 그래도 그거를 계기로 망원동의 이감각이라는 이름의 가게를 차려서 이제 손님들이랑 직접 만나게 되고 어떤 걸 좋아해 주시고 요즘 어떤 거에 관심이 있으신지 그러면서 이제 더 저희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하게 됐어요.
저희 둘 사이에는 특별히 없었던 것 같고, 있었나? <laughs> 있었는데 저만 모르는 걸까요?
그런 걸까? <laughs> 저희 둘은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또 일을 진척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에 동의하는 편이어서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저희 오히려 일할 때는 되게 신랄하게 서로 비판을, 아이디어를 서로 제안을 하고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거 안 살 것 같은데 너 살 것 같아, 나 아무도 안 살 것 같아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서로 상처받지 않고 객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본인의 스타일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 전 지금도 창업을 해서 하고 있지만 이게 추천드릴 만한 <laughs> 길인지는 헷갈려요. <laughs> 잘 모르겠는데 물론 전 즐겁게 하고는 있지만 근데 만약에 하신다고 하시면 하고 싶은 거랑 잘하는 게 뭔지를 명확히 아셔야 될 것 같고 그 잘하는 거를 어떤 스타일로 풀어낼 수 있을지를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작업을 하는 와중에 많이 흔들리지 않고 본인이 헷갈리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
또 하나 보태고 싶은 말씀은 자기 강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다양한 일들을 뭔가 총체적인 수준에서 매니징하는 걸 잘하거든요. 근데 또 이 친구는 뭔가 하나에 꽂혀서 그거를 확 깊이 있게 추진하는 역할을 잘해요. 뭔가 이런 식으로 창업을 한다면 내가 뭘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정리가 한번 돼야 될 것 같고, 괜히 여러 번 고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내가 어떤 사람이고 하고 싶은 게 있고 그걸 제일 잘 할 수 있는 게 창업이라는 결정이 들면은 이거저거 계산해 보지 않고 그 시간에 그냥 한번 시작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가볍게라도.
저희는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.
<laughs> 네, 맞아요. 재밌어요. 그리고 사실 힘들 때도 있죠. 결과물이 바로바로 나오지 않을 때라든가 뭔가를 되게 크게 투자했는데 그 피드백이 오기 전이라든가 이럴 때는 좀 힘들기는 한데 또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이게 어떻게 풀릴지가 너무 기대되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. 그 설레이는 기분을 찾았을 때에는 하길 잘했다고 생각해요. 다른 일은 이런 설렘을 주지는 못할 것 같아서.
성취감이 크니까.